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해요. 16일부터 할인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현대카드로 결제 시 최대 $100 할인받아 구매할 수 있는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는데요. 최대 할인을 받기 위해 알맞은 금액의 추가 제품들을 장바구니에 같이 담아두고 금액을 맞추어 더 저렴하게 구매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AliExpress 쇼핑 구매 정보 채널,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 알리중독 1. 상품 구성에 따라 듀얼 카메라 상품과 트리플 카메라 상품 선택 가능합니다. 듀얼 카메라 상품은 11.16인치 룸미러의 앞뒤에 나란히 부착되어 있고요. 트리플 카메라 구성은 후방 카메라를 한 개 더 제공하는 구성입니다. 11.16인치 터치 룸미러를 제공하며 최대 4K 블랙박스 녹화 지원합니다. 룸미러에 탑재된 인사이드 카메라는 운전자 혹은 함께 탑승한 인원들까지 모두 내부를 촬영하도록 되어 있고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화면 연출도 가능하겠네요. 룸미러는 전, 후 사이드 화면, 풀화면 지원하고요. 분할 화면 제공 및 최대 트리플 스크린 분할까지도 지원합니다. 또한 인사이트 카메라는 180도 회전이 가능해 전방, 실내, 측면까지 자유롭게 앵글 조절을 통해 녹화를 할 수 있습니다. 타임랩스, 상시 주차, loop recording, 앱 지원 등 블랙박스가 가지고 있는 기능 모두 지원하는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중독 2. 요즘 전반적인 가격대가 모두 올라갔어요. 저렴하게 구입하는 재미가 있었던 모델인데요. 이미지본 10.16인치 H9 카플레이 대시캠이에요. 해당 금액은 전방 4K 블랙박스가 빠진 모델이고요. 옵션 두 번째부터 4K 블랙박스 탑재된 모델들입니다. 옵션에 따라 ADAS 기능도 동일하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오토 부팅 동일하며 블랙박스 없는 모델은요. 락칩 듀얼 코어 탑재했는데 블랙박스 녹화 담당의 듀얼 코어가 사용되기에 블랙박스 모델과 구동 성능은 동일해요. 리눅스 기반 중 인기 많고 사용자도 많은 모델이에요. 굳이 블랙박스 필요 없다면 더 저렴한 없는 모델 구입하세요. 발열 때문에 블랙박스 구동 안 하는 분들도 꽤 많으니까요. 득템하세요. 알리중독 3. 구형차 이용하는 분들 구입 1순위 제품입니다. 바로 타이어 공기압 센서를 알려주는 TPMS 제품이에요. 간단하게 센서를 타이어 공기압 넣는 곳에 장착해주면 되고요. 알아서 센서 신호를 받아 모니터에 정보를 제공합니다. 연비, 안전운전에 필요한 타이어 공기압을 실시간 체크해주고요. 모니터는 USB 충전과 태양열 충전 동시 이용 가능합니다. LCD를 통해 공기압 정보와 온도 제공하고요. 저기압, 고온, 배터리 부족, 부팅 정보 등 여러 정보 제공합니다. 센서 종류에 따라 배터리 수명과 장단점이 있어요. 선택에 맞게 구입하시고요. 자체 IPX 방수 등급 가지고 있어 비 오는 날에도 안전해요. 감으로 타이어 공기압 넣지 마시고 정확하게 확인하세요. 안전 운전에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 타이어 공기압인 만큼요. 저렴한 가격에 만족도 상당히 높은 TPMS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사 샤오미 70mai A500S 블랙박스예요. 영상 녹화 품질이나 성능은 국내 사용자들도 인정하는 제품인데요. 가격은 저렴하면서도 품질까지 좋아 인기가 많은 제품이에요. 상급 제품은 A800S 모델도 있는데요. 굳이 더 좋은 모델 선택할 필요 없이 A500S만으로도 충분해요. 1944p 녹화 해상도 지원하고요. 소니 IMX335 이미지 센서 탑재의 화질도 좋아요. 국내 고가 제품보다도 우수한 화질로 이미 정평이 나있는 모델이죠. 3D DNR과 WDR 모두 지원하고요. 내장 GPS까지 탑재하고 있어 활용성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면서도 우수한 녹화 품질을 갖추고 있는 모델이에요. 어설픈 블랙박스 구입하실 바엔 샤오미 70mai가 훨씬 좋아요. 실제 유튜브에서 주행 녹화 영상 보시면 바로 구입하실 거예요. 할인 혜택 좋은 제품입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5. 요즘 가성비와 성능으로 인기 높은 제품인데요. 15,000파스칼 흡입력과 에어 기능을 제공한 무선 진공 청소기예요. 대부분 흡입만 가능했던 청소기였지요. 이 제품은 흡입과 에어 기능도 함께 갖추고 있어서요. 차량 실내 청소할 때 한결 더 편하게 청소할 수 있도록 도와주죠. 흡입 기능은 일반 청소기들도 기본적으로 활용하는 기능이라서요. 에어 기능이 있냐 없냐에 따라 청소 효율이 확 달라지는데요. 틈새 청소할 때 흡입보단 에어 기능으로 강하게 불어 먼지를 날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처럼 청소기 선택할 때는요. 흡입력도 중요하지만 흡입 기능보다 바람을 강하게 불어주는 에어 기능이 있는 꼭 확인을 하세요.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에서도 활용성이 상당히 뛰어나니까요. 저렴한 가격의 흡입과 에어 기능 모두 무선으로 이용 가능해요. 또한 저렴한 가격의 흡입력 평가도 좋은 제품이랍니다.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6. 안드로이드 12 기반의 10.16인치 카플레이 모니터랍니다. 이미지본과 OBD피크, 포도포에서 동일하게 출시를 한 모델이에요. 꽁돈 대첩 쿠폰 코드가 모두 소진돼서 추가 할인이 어렵고요. 전반적인 카플레이 제품들이 가격이 상승한 요인도 있어요. 이미지본 제품은 유일하게 4기가 64기가 상품이 존재해요. 안드로이드 12 OS 기반이기에 가용 메모리가 많을수록 좋거든요. 그만큼 쾌적해지는 구동을 보여주기에 4기가 상품을 구입한 것 같아요. OBD피크나 포토포에선 2기가 상품만 판매를 하고 있답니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게 출시를 했다곤 하지만 리눅스 기반과 비교하면은요. 안드로이드 13으로 업데이트되었고 BT 오디오와 같은 기능도 추가 업데이트가 된 모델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 중독 7. 안드로이드 기반 카플레이 제품 중 가격 가장 좋은 제품이에요. 이구루 제품으로 10.16인치 안드로이드 13 제품이고요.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해요. 앞서 카플레이 모니터와 동일 제품이라고 보면 되고요. 해당 제품은 안드로이드 13 업데이트 버전으로 출고하고 있고요. 앞서 안드로이드 12 제품들도 바로 구입 후 바로 OTA 업데이트로 안드로이드 13 버전으로 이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구글 스토어 앱 활용도 동일하고 구동과 성능까지 동일해요. 브랜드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는 것 외엔 동일 구성 제품이에요. 좀 더 저렴한 제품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나름 자동차 액세서리 전문 판매 업체로 다양한 제품 판매 중입니다. 외형, 화면 UI, OBD피크, 이미지본과 동일합니다. 같은 제조 제품을 브랜드에 따라 판매 중인 상품입니다. 가격 저렴해 더 소개해드리는 제품이에요. 득템하세요. 알리중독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양하고 재미있는 상품을 소개해드릴게요.